어, 티엠에스 치료는 보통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진행하는데 뭐 이십 분 하기도 하고 삼십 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강도를 좀 세게 하면 이십 분, 강도를 좀 낮추면 삼십 분, 뭐 기계마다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더라고요.
예. 네. 네.
근데 그렇게 다양하게 해도 큰 차이가 없을까요? 치료 효과는?
예, 치료 효과에서는 대부분 그 프로토콜을 따라서 한다면 비슷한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요. 이십 분을 할 때는 좀 더, 어, 강하게 자극하는 것이고, 삼십 분을 할 때는 조금 더 약한 강도로 또 천천히 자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프로토콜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가장, 어, 효과적인 프로토콜로 정해서 뭐 일 번 프로토콜부터 사 번 프로토콜까지 보통 이렇게 정해서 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치료를 받는 분이시라면 이제 선생님이 정해주신 그런 방법에 따라서 믿고, 어, 똑같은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치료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현대인들이 굉장히 바쁜데 이게 보통 일주일에 두세 번 와서 열다섯 번 내지 스무 번을 받아야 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네. 네. 네.
이 좀 오다가 못 오시는 분들도 <laughs> 계실 것 같고 한두 번 해서 효과가 나타나는 그런 치료는 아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네. 네. 예, 그래서 이천십 년에 그 외국 연구자가 하루에 일곱 세션, 즉 칠 일치를 한꺼번에 치료를 하고 그 다음날 여덟 번의 세션을 진행을 해서
그러면 이틀에 열다섯 번을 다 끝냈어요?
예, 이틀 동안에 열다섯 번의 치료 회기를 다 끝낸 그런 연구 결과를 보고했는데, 부작용은 비슷하게 더 늘어나지 않았고 효과는 비슷했다.
음,
그래서 짧은 시간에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가속화 알티엠에스라고 하는데, 이런 가속화 알티엠에스를 진행한 논문을 보고, 어, 저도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다섯 번의 회기를 진행하는, 즉 예, 삼십 분 자극하고 삼십 분 쉬었다가 다시 삼십 분을 자극하는 이런 식으로 오 일치를 하루에 끝내는 것으로 삼 주치를 삼 일에 끝내는 연구를 했는데, 비슷하게, 에, 좋은 효과와 그리고 안전성도, 어, 좋은, 비슷하게 좋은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그럼 삼 일 정도 하면 되겠네요. 음. 음. 이걸 일명 가속화 치료라고 하는데 바쁜 현대인들은 그러면 좀 몰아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뭐 많이 좀 힘드신 분들은 뭐 이렇게 병가를 내고 한 삼 일 정도 집중적으로.
그래서 좋습니다.
그런데 하루에 다섯 번이고 삼십 분씩 또는 이십 분씩 맞으면 <laughs> 안 힘들어요?
네. 물론 아예 그날은 좀 하루를 비우고 이 시, 시간을 이 치료에 투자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어, 회기가 늘어난다고 해서 두통이 더 증가한다거나 부작용이 더 증가하는 그런 문제들은 발생하지 않았었습니다.
음. 어, 그러면 바쁜 현대인들한테는 이 가속화 치료가 좀 더 어울릴 수도 있겠네요.
예, 저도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어, 다만 이제 충분한 중간 휴식 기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회기와 회기 사이에 충분한 휴식 기간만 갖는다면, 예, 충분히 적용해 볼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렇게 티엠에스 맞고 이십, 이십, 삼십 분 맞고 한 삼십 분 정도 쉬는 거잖아요.
네. 예, 보통 그 회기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이십 분에서 한 오십 분 정도를 쉬어줘야 되는데 삼십 분 정도 자극받았다고 했을 때 삼십 분 정도 쉬면 충분합니다.
예. 음. 그러면 하루에 세 번 맞는다. 그러면 다 합쳐도 한 세 시간 정도면 세 번 정도를 받고, 어, 가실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한 반차 정도만 내셔도 어, 치료가 가능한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이 TMS 치료 효과는 그러면 몇 번째부터 효과가 나타납니까?
네, 그것도 개인마다 차이가 좀 많이 있는데 아주 빠르게 효과를 보는 분들은 치료 첫날부터 좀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약간 심리, 예, 심리적인 효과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요.
음. 저는 효과가 없던데요. <laughs> 한번 해보니까. 예. 음.
적어도 십 회 이상을 하면, 즉 한 이 주 정도의 치료를 받고 나면 예, 충분히 효과가 나실 분들은 그때부터 효과가 나타납니다.
효과가 없는 사람도 있죠.
네, 물론입니다. 약물 치료에도 효과가 없듯이 이 연구에서도 한 삼, 사십 퍼센트의 환자분들은 효과를 잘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
음. 그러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역으로 본다면 그렇게 볼 수는 있고요.
음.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식약처의 허가를 통과했다라는 것은, 어, 무작위 배정을 통해서, 어, 가짜 치료군과 진짜 치료군을 비교해 봤을 때 우울증 치료의 효과가 유의하게 차이가 났기 때문에, 예, 그래서 효과는 분명하게 있는 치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모든 효과, 아니, 모든 환자에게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면 좀 효과가 잘 나타나는 환자들이 있을까요?
네.
어떤 특성이 좀 있을까요?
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뇌 감수성, 가소성이라고 해서 뇌를 자극해 줬을 때 빨리빨리 반응을 잘하는 그러한 뇌 가소성이 있는 사람들인데, 에, 대부분 아무래도 젊고 그 나이가, 어, 젊을수록 조금 더 뇌의 가소성 높다고 알려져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약물 치료도 그런데 순응도가 되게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치료를 받기로 약속한 날에 정확히 오셔서 제대로 치료를 받고 가야지, 매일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데 예, 하루 오고 일주일 빠졌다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는 예, 치료 효과가 좋을 수가 없겠습니다.
자, 약물 치료도 이제 효과가 조금 뭐 이, 삼 주 있다가 우울증의 경우 나타나기 시작해서, 어, 이게 약은, 약은 한 구 개월 쓰잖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네. 네.
그러면 티엠에스는 이렇게 한 열다섯 번을 잘 받았다고 쳐요.
네.
효과가 좀 있어요.
네.
지속되는 건 기간이 얼마나 될까요?
아, 그러니까 그것도 결국은 연구가 일부 좀 되어 있는데요.
음.
치료 효과가 어떤, 언제까지 유지가 될 거냐 해서 Durability of 티엠에스라는 이제 키워드로 참 찾아보시면은 나오기는 하는데, 그런 알티엠에스의 치료 효과가 평균적으로는 뭐 육 개월 동안에 한 그 오십, 육십 퍼센트의 환자는 그대로 유지가 돼서 추가적인 약물 치료나 추가적인 부스터 치료가 필요 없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어서 적어도 한 오, 육 개월은 어, 다른 치료가 없이도 치료 효과가 유지될 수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면 오, 육 개월 정도는 간다.
네.
그러면 그 후에는 부스터. 그러니까 또 열다섯 번을 때리는 게 아니고 좀 횟수를 줄여서 효과가 유지되도록 그런 부스터 치료도 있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부스터 치료로는 작게는 한 다섯 번 정도, 어, 다시 원래 횟수만큼 하는 것도 가능은 한데요.
음. 음.
이것은 아직까지 충분히 연구가 되어 있지는 않아서 이제 개인별로, 어, 주치의와 상의해서 강도를 결정하셔야 되고, 어떤 분들은 이제 TMS 치료를 효과를 본 후에는 유지 치료는 약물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에 플러스해서 이 치료를 통해서 효과를 보셨던 분들은 이제 부스터 치료를 하기도 하지만 그냥 약물 치료를 잘 유지해서 재발하지 않고 회복되는 분들도 있고요.
음.
스트레스가 최근에 많았다면 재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스트레스가 없이 평탄한 생활을 했다면 재발할 위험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